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시험을 이기는 기도의 능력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깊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기 직전이죠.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전과 같이 감람산으로 기도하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이 기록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의 기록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가실 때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슬퍼하고 고민하셨다 또는 놀라시며 슬퍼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반면에 이 누가복음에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고민하셨다든지 슬퍼하셨다든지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또 다른 점은 예수님이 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실 때 제자 3명과 함께 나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의 제자들이었죠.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에는 그냥 특정인을 언급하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제자들이라는 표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 하셨습니다. 깨어있으라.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이런 조금 다른 기록들을 통해서 누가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기도해야 할 대상은 그냥 3명의 제자만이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외가 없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제자들이 기도해야 한다. 달리 표현한다면 모든 성도들이 시험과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외가 없어요. 누구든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싸워야 할 싸움은 영적 싸움이죠. 그래서 이 싸움은 칼로, 무기로 싸울 수 있는 싸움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손에 들고 싸워야 할 무기는 바로 기도라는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고난을 거부해라. 그 길을 가지 마라. 사탄이 유혹했죠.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유혹하고 거부하라.
한편으로는 십자가로 예수님을 끌고 가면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사탄이 예수님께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하지 않았어요. 세상의 권세를 다 보여주기도 하고 내 앞에 절하라고 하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 모든 유혹을 다 물리치셨습니다. 오늘 제자들도 세상에서 유혹을 받는다는 거죠. 시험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로 대적하고 기도로 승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어떻게 기도하셨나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 그랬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 예수님께서는 같은 기도를 세 번 반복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주하게 되실 그 십자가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다만 어떤 육체적 고통, 이 십자가의 형벌이 가장 참 극형이잖아요. 이 육체적인 고통에 대한 두려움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이 고통은요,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통, 하나님과의 분리, 이것이 가장 큰 고통이었어요. 이것이 영적인 고통이었죠. 우리 주님은 이 고통을 앞에 두시고 하나님께 같은 기도를 세 번이나 반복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의 결론은 뭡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결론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받는 그 영적 고통으로 인해 간절히 힘써 애써 기도하셨던 주님. 그래서 마치 그 떨어지는 땀방울이 무엇과 같았다고요? 핏방울과 같았다. 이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흘리신 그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었다. 천사들도 나타나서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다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기도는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사력을 다하는 기도였습니다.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누가는 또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기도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는 뭔가? 그 유혹과 시험을 앞에 두시고 예수님께서 이처럼 기도하셨다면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의 기도는 어떠해야 할까? 예수님은 마치 전쟁에서 피 흘려 싸우는 군사처럼 그 자세로 기도하셨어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따라가야 할 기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기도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와 같이 간절한 기도, 사력을 다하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슬픔으로 인하여 잠들었다 그랬습니다. 슬픔으로 인하여. 제자들은 뭘 슬퍼했을까요? 아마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때문일 거예요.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면서 하셨던 말씀, 곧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신다는 예수님의 부재에 대한 두려움, 그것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그 불안감에 압도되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잠들어 있는 제자들에게 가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일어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이 날만의 특별한 행사가 아니었지요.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늘 기도하시던 대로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누가 잘 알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늘 그렇게 기도하셨던 분이니까 또 그 때에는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요. 백성들이 없어요. 예수님을 주목해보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 절호의 기회였어요. 예수님은 평소에 하시던 대로 기도하셨어요. 이 평소 습관대로 중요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중요하고 위급한 순간, 그때에도 변함없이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 순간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갑작스럽고 위급한 상황에서 기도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우리를 심히 당황하게 하고 우리를 흔들어 놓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처하게 될 때라도 우리가 빨리 정신을 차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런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과는 달리 기도로 무기 삼는 예수님의 모습, 또 그 본을 보여주시는 예수님과는 달리 세상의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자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가룟 유다가 세상의 무기로 무장한 한 무리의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께 나타납니다. 친밀함의 표시인 입맞춤을 신호로 삼았죠. 비열하게 배신에 이용했습니다. 이 상황을 마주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라고 예수님께 묻습니까? 주여, 우리가 치리이까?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칼로 우리를 향하여 나아오니 우리도 칼로 저들을 대응하여 맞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때 한 제자, 우리는 이 사람이 베드로인 것을 다 알고 있죠. 이 베드로가 칼을 휘둘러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떨어뜨리게 합니다. 오늘 이 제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기도하라 하실 때 기도하지 못하고 잠들어 있던 제자의 모습입니다. 기도로 준비하지 못했던 제자의 모습. 그는 기도로 이 유혹을 맞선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무기인 칼로 맞섰습니다. 기도를 무기 삼지 않으면 세상의 힘과 능력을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칼로 대응하려던 제자들을 막으시죠. 그리고 그 종의 귀를 고쳐주십니다. 칼은 결코 승리의 도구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예수님을 죽일 기회가 종교 지도자들에겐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에 죽일 수 없었죠. 그들의 계획이 완벽해서 아닙니다. 그들이 힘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 그 때가 이르렀기에 오늘 이 상황이 가능했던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라는 무기만을 가지시고 악한 자들과 그들의 세상 가운데로 당당하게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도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악한 세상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영적인 전쟁의 한복판에서 우리가 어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보여주신 기도뿐입니다. 기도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칼날을 예리하게 벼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처럼 담대하게 우리가 마주한 수많은 유혹과 시험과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주님의 역사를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악한 세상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소서. 기도의 칼날을 예리하게 벼리게 하시고 주님처럼 담대하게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우리 정현주 권사님 남편 되시는 이호영 성도님, 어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셔서 또 은혜 가운데서 수술을 마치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회복입니다. 하나님, 모든 회복의 여정 속에 함께 하옵소서. 주의 크신 능력으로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온전케 하옵소서. 우리 은혜를 구하면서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